지원센터를 운영하면서 거쳐간 아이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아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제가 담당했던 한 아이 중에 이제 미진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아버님이 이제 질병으로 인해서 가정에서 키울 수가 없어서 위탁 가정으로 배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처음으로 시설에서 지내다가 가정으로 배치가 됐을 때 시설에서 있을 때는 우리 아이들이 대부분의 엄마 선생님하고만 지내게 됩니다. 그래서 아빠라는 호칭을 불러본 적이 없고 아빠를 본 적이 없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 위탁가정으로 처음 배치됐을 때 아버님께서 해주셨던 말씀이 굉장히 기억이 나요. 아이가 내가 친자녀를 키울 때보다 지금 이 아이가 배치돼서 왔던 이 한 달 동안 아빠라는 말을 더 많이 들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우리 친구들이 처음으로 불러보는 말, 엄마, 아빠 이런 말을 오히려 더 많이 사용하게 되고 또 더 많이 부르게 되고 하루에 10번, 20번씩 아빠의 존재를 확인하고 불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어린이집을 가기 전에 이제 차량을 대기하는 동안 줄 서서 다른 친구들은 기다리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바닥에 있는 흙을 던지기도 하고 다른 친구를 꼬집기도 하고 이 기다리는 시간을 참지 못했던 친구였습니다. 그래서 이를 많이 보완하기 위해서 위탁 부모님들이 계속 계속 대화를 통해서 설명해 주셨고 또 저희 센터와 같이 심리치료를 병행하면서 아이가 굉장히 안정이 되어 갔어요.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, 너무 멋지게 성장을 해서 지금 대학을 다니고 있고요. 이 대학을 다니면서 경험한 것들을 자조 모임에 나와서 다른 어린 친구들이랑 공유해 주기도 하고 또 본인의 성장 이야기를 토대로 좀 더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들었대요. 지금 그래서 이 친구가 본인이 받은 사랑과 이 관심을 조금 더 위탁 다른 아이들이나 또 우리 아이들에게 조금 전파하고 싶은 마음에 자조 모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주고 있고 또 대학교에서도 교육학을 전공하면서 선생님이 되고자 하는 꿈을 지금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